우리 집 주치의와 함께하는 시간 닥터플러스입니다. 오늘은 한의사 허미숙 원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한의사 허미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주제 알려주실까요?
네, 이제 최근에 이슈가 많이 된 질환인데요. 예, 특히 젊으신 분들한테 이제 좀 심각한 질환일 수가 있는데 오늘 거식증, 폭식증, 섭식장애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섭식장애.
네네.
그게 그렇게 많은 분들을 괴롭히나요?
그렇죠. 이게 왜냐하면 조금 숨겨진 병이에요. 왜냐하면 좀 먹는 거나 조절 못해 이런 말 하기가 좀 수치스럽잖아요. 그래서 이제 밖에는 말하지 못하지만 속으로 꽁꽁 고민하고 있는 숨겨진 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근데 섭식장애를 앓고 있어도 본인이 섭식장애를 앓고 있다고 인지는 잘 많이들 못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럴 수가 있죠. 왜 그러냐면은 이 매스컴에서는 굉장히 좀 심각한 경우만 다루거든요. 뭐 거의 뼈만 남는다든지 아니면은 굉장히 많은 양을 먹고 뭐 하루에 몇 번씩 토하는 그런 극단적인 예만 보여주기 때문에 뭐 내가 정말 저 정도는 아니잖아.
네. 그렇죠.
그리고 이러다 말겠지라는 생각이 많고 워낙 임상 양상이 다양하기 때문에 이게 자기가 정말 이게 섭식장애라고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래요. 섭식장애가 그럼 정확히 어떤 걸 말하는 겁니까?
예, 섭식장애라는 거는요, 일단 보통 세 가지로 나누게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폭식증, 그러니까 신경성 이제 폭식증이 있고요.
네.
그 다음은 이제 거식증, 이제 신경성 식욕 부진증이 있고, 그리고 제일 많이 차지하는 게 뭐냐면 달리 분류되지 않은 섭식장애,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아, 섭식장애도 세 가지로 나뉘는군요.
그쵸. 예.
일단 좀 하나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먼저 신경성 식욕 부진증, 이게 거식증인 거죠.
네네. 그쵸.
네, 요것부터 설명을 좀 부탁을 드릴까요?
거식증입니다. 예. 네네. 일단은 거식증 환자분들 제일 큰 특징이 뭐예요? 저체중이죠. 그쵸?
그렇죠.
예, 저체중도 이렇게 막 극단적으로 뼈만 남아있는 사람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체질량 지수가 17.5 이하이면 거식증으로 또 진단될 수 있고, 그런 상태에서 그런 저체중을 유지하려고 너무 지나친 식이 제한을 하는 거, 그리고 식이 제한을 하는 거, 그리고 이제 체중 체형에 좀 집착하는 거, 그리고 또 무월경, 이렇게 이제 네 가지가 진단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아, 이게 체질적으로 안 찌는 분들과는 확실히 이제 구분이 되는 거죠. 안 먹으려고 하는 것도.
그렇죠. 그쵸. 예.
그러면 이게 신경성 폭식증도 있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쵸. 예.
이거는 거식증하고는 완전 반대되는 개념입니까?
그쵸. 일단은 몸무게 자체가 좀 틀리고요.
네.
예, 심각한 저체중이 아니신 분들이 이제 폭식증에 또 해당이 되고요.
네.
그리고 공통적인 거는 둘 다 체중 체형에 대한 강박이 있어요. 집착이 있고.
아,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이분들은 거식증은 식이 제한을 했잖아요. 그쵸?
네.
근데 폭식증은 누가 봐도 객관적으로 많이 먹는 폭식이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그 폭식을 하게 되면 살이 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거를 두려워해서 이제 구토라든지 변비약, 이뇨제, 여러 가지 이제 보상적 행동, 살찌는 거를 막아줄 수 있는 여러 가지 보상적 행동이 추가됐을 때 신경성 폭식증이라고 진단 내릴 수 있습니다.
네.
예.
폭식증이라고 해서 그러면 체중이 아주 많이 나가지는 않겠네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죠. 왜냐하면은 그거를 찌는 게 두려워서 여러 가지 보상 행동을 했기 때문에 심각하게 이제 좀 과체중이 되지 않은 분들이 훨씬 더 많죠.
그렇죠.
예.
네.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어요. 폭식증, 거식증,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달리 분류되지 않은 섭식장애.
네, 그렇죠. 예.
이건 뭔가요?
이게 제일 많이 차지해요. 왜 그러냐면은 전형적이신 분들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딱 진단 기준에 부합하진 않지만 이 섭식 문제로 인해서 굉장히 괴로우신 분들은 다 포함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면은 꼭 보상 행동을 하지 않아도 좀 보상 행동하지 않으면 좀 찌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지만 그런 분들도 보상 행동을 하지 않지만 이 과식이나 폭식 때문에 굉장히 괴로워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걸 과식장애라 그래요.
네.
그것도 이 범위 안에 포함이 되고요. 그리고 야간 식이증후군이라는 것도 혹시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뭐냐면 하루 음식량의 한 반을 6시 이후에 섭취하는 거예요. 저녁 6시 이후에. 그러니까는 거의 야간에 폭식이 일어나는 경우, 이런 경우도 이제 달리 분류되지 않은 섭식장애에 포함될 수 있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건 야간 식이증후군으로 고생하고 있죠.
네.
예.
그래요? 근데 밤만 되면 원래 땡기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야식이? 이것도 섭식장애라고 하시니까 좀 아마 많은 분들이 좀 뜨끔하실 것 같은데 이게 폭식과 과식은 비슷한 거죠?
예, 예. 네. 예, 그쵸. 예. 폭식과 과식은 좀 다를 수 있죠. 예를 들면은 과식은 뭐 그레이드를 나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좀 너무 배부르다 정도, 그러니까 과식이라면 폭식은 정말 배가 터질 것 같다.
네.
움직이지 못할 것 같다. 정말로 막 가만히 있질 못하겠다. 정말 게워내고 싶다는 충동이 올 정도까지면 폭식이라고 볼 수 있죠. 예, 그러니까 좀 다른 거고.
네. 그러면 과식은 문제가 되지는 않는 건가요?
네네.
이 섭식 장애에 있어서 폭식이 문제가 되는 겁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과식이랑 폭식도 굉장히 주관적으로 해석할 수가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과식이 자기가 폭식으로 볼 수도 있는 거고, 뭐, 예를 들면 누가 봐도 폭식인 거는 좀 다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폭식증으로 이제 뭐 분류가 되려면 누가 봐도 폭식이어야 되는 거예요. 예, 굉장히 많은 양을 먹는 거죠. 누가 봐도.
네. 아까 그 보상적 행동을 하려고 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보상적 행동이라고 하면 어떤 행동들을 말씀을 하시나요?
네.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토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왜냐면은 굉장히 폭식을 많이 하다 보면은 이렇게 더부룩하고 속이 답답하잖아요.
네.
그리고 살이 찔 것 같으면 굉장한 불안감이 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바로 화장실 가서 토하는 거죠. 예. 그러다 보면은 좀 속이 편안해지고 좀 어느 정도 개운했다고 생각하니까 살이 안 찔 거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구토를 하는 경우가 있고, 또 이제 또 대표적인 게 또 씹고 뱉기죠. 그러니까 뭐냐면 그냥 삼키지 않고 그냥 씹고 그냥 뱉어버리는 거죠.
삼키질 않고.
예. 이런 것도 이제 보상적 행동에 들어갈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요새 많이 하시는 거 뭐냐면 운동 강박.
운동 강박.
아, 네.
예. 왜냐면은 운동은 굉장히 좀 장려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지만은 그 살찌는 게 두려워서 뭐 저기 헬스장 같은 데 가서 뭐 2시간, 3시간, 막 5시간씩 하시는 분도 있어요, 심지어.
네.
그런데 그런 운동 강박 때문에 일상생활이 안 될 정도예요. 거의 운동 중독이죠.
아.
그런 것도 사실은 보상적 행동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아.
네네.
이게 그런데 그러니까 폭식의 횟수를 떠나서요.
네.
그런 뭐 체형이나 체중에 대한 강박이 어느 정도일 때 이런 섭식장애를 생각을 하면 되는지.
네네. 네네. 그러니까 일단은 딱 규명된 건 없는데, 일단은 이렇게 심리 상담을 해봐야 되는데요.
네.
굉장히 다양한 기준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자기 자신의 가치를 평가할 때 체중 체형이 거의 50% 이상을 차지한다든지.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성격도 있고 미래도 있고 꿈도 있고 여러 가지 범위가 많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자기 자신을 평가하는 기준이 거의 과반수 이상이 체중 체형이신 분들.
아.
그리고 예를 들면은 이제 길거리 지나가면 모든 여자들과 자기 체형을 계속 비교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안에 딱 들어가면 정말 그 안에 있는 여자들과 자기 사이즈를 다 비교해요. 그 순간 딱 눈에 한눈에 들어온대요. 제 다리는 어떻고 내 다리는 어떻고 이렇게.
아, 네.
그러신 분들도 있는 거고, 또 예를 들면은 끊임없이 하루에 몇 번씩 몸무게 재시는 분들, 그리고 끊임없이 거울로 자기 체형 확인하시는 분들, 만지시는 분들, 이런 거 있죠.
아.
그러니까 잦은 체형 확인 행동도 들어갈 수 있고요.
네.
굉장히 많은 행동들이 그런 체중 체형의 강박으로 이제 분류될 수가 있죠. 네.
아. 근데 이 폭식증 그럼 왜 생기는 건가요? 너무 다이어트에 대한 스트레스가 심해서 그럴까요?
그렇죠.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스트레스도 원인인데요. 예를 들면은 우리나라 젊은 여성 중에 이제 뭐 체중 체형에 대한 강박 없으신 분들은 사실 없어요.
없어요.
그렇죠. 왜 그러냐면 이 딱 봤을 때 사람을 외모로 평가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매스컴에서는 너무 마르고 예쁘고 그런 연예인들이 많이 나오고 그걸 따라하고 싶은 심리가 당연히 청소년기에 많이 생기게 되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하게 되고, 근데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거의 대부분 폭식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칼로리는 제한이 돼도 영양까지 제한이 되다 보니까 몸에서는 생존을 위해서라도 폭식을 일으키게 되거든요, 스스로.
네. 어.
그렇기 때문에 폭식이 또 일어나게 되면 당연히 살찌는 게 두렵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또 그런 극단적인 보상 행동을 하게 되고, 그리고 또 스트레스 받으면 사실은 제일 생각나는 게 먹을 거죠.
맞아요.
그쵸. 왜 그러냐면 순간 기분을 즉각적으로 좋게 해주니까. 예.
네.
왜냐하면 뇌는 포도당밖에 에너지 쓰지 않기 때문에 이런 단 음식이 뇌를 가장 기분 좋게 해줄 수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편의점은 또 24시간 열려져 있잖아요.
아.
그쵸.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단 것에 중독되기도 쉽고, 그러다 보면 또 이제 살찌는 게 두려워서 또 보상 행동을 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다 폭식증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스트레스 받을 때 음식이 떠오르는 건 누구나 마찬가지 아닌가요? 근데 이게 어떤 행동적으로 이렇게 자제력을 잃는다든지 이런 행동이 유발이 됐을 때 그게 섭식장애가 되는 겁니까?
그쵸, 그쵸. 음. 그렇죠. 예를 들면 배부르고 이제 어느 정도 포만감이 차는데도 끊임없이 먹는 거죠.
아,
그렇죠. 그리고 이 폭식증 환자분들은요, 그냥 스트레스 받을 때 음식이 생각나는 정도가 아니라 하루 종일 이런 폭식 충동에 시달려요.
네.
하루 종일 음식 생각이 나고 그것만 먹고 싶고 이런 충동에 시달리시는 게 좀 틀린 거죠, 다른 분들과.
알겠습니다. 그럼 이건 치료는 가능합니까?
예, 치료 가능합니다. 예.
어떻게 치료할 수 있어요?
예, 치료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인지행동치료랑 인간중심치료법이라는 여러 가지 심리상담이 이제 기본으로 치료를 다 들어가야 돼요.
아, 네.
왜 그러냐면 이분들이 단순히 이제 폭식이 그냥 내가 참아야 되는 거 의지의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이게 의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이미 뇌에 그게 세팅이 됐어요.
아,
그래서 뇌에서 계속 충동을 보내기 때문에 한두 번 참는 거지 계속 참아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심리 상담을 통해서 행동수정요법도 들어가야 되고, 또 이제 스트레스가 원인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스트레스를 먹는 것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풀 수 있도록 또 훈련도 해야 되고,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치료가 들어가야 돼요. 네.
먼저 하는 게 심리 상담이라고 말씀하셨고 약물 치료도 당연히 병행이 되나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게 섭식장애가 오래되다 보면 우울증이 와요.
네.
그리고 불안장애라든지 이런 것들이 따라오게 되거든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항우울제라든지 뭐 항불안제라든지 여러 가지 약물 치료도 같이 들어가게 되고요.
아,
그리고 이게 한약 치료 같은 것도 들어가게 되는데요.
네.
왜 그러냐면은 이제 먹고 토하다 보니까 소화도 안 되고 몸도 띵띵 붓고, 그쵸.
그럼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몸이 이제 불균형해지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밸런스를 다시 잡아줄 수 있도록 이런 한약 치료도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네.
예.
아, 뭐 침 치료나 이런 것도 하십니까?
그냥 침 치료도 들어가게 되는데요.
네.
왜냐하면 먹고 토하다 보면은 이렇게 침샘이 부어요.
네.
이렇게 얼굴이 개구리처럼 이렇게 퉁퉁 붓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침 치료 통해서 이제 치료하기도 하죠.
아.
네.
폭식증에 대해서는 요 정도로 하고 이제 저희가 또 세 가지를 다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거식증에 대해서 이번에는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네. 네네네.
거식증은 정확히 어떤 걸 말하는 거죠?
예, 거식증이라는 거는 뭐 매스컴에서 보여지는 정말 뼈만 있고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체질량 지수가 17.5 이하면서 그리고 이제 심각한 식이 제한이 있으면서 그러면서 체중청에 대한 강박 있으신 분들이 다 포함이 되는데요.
네. 네.
예를 들면은 정말로 막 먹을 걸 완전히 거부하는 것만 거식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고요. 자기만의 딱 식사 규칙대로만 먹으려는 것들, 자기가 정해놓은 양만 먹으려는 것들, 그런 것들도 다 거식증에 해당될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음식을 아예 거부하는 게 아니에요.
아. 아, 거식증 상태에서 폭식하는 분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럼요. 예. 거식증 환자분들의 90%가 폭식이 발생해요.
아.
그래서 거식증 환자분들이 식욕이 아예 없는 게 아니에요.
네.
참는 거죠. 그러니까 식욕이 없는 기간이 일정 기간은 있긴 있거든요. 근데 그 기간이 지나면 거의 대부분 음식 충동에 사로잡히게 돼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참는 거죠.
아.
그러니까 참다 참다 못해서 폭식하게 되면 또 그분들도 구토하고 이뇨제 뭐 변비약 같은 거 먹고 그렇게 다시 또 보상행동까지 하게 돼요.
어.
네.
아, 그러니까 정확히 거식증의 증상이 그럼 뭔가요?
거식증 같은 경우에는 뭐 증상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자기만의 식사 규칙을 딱 세워놓고 그것을 고수하려는 경향이 굉장히 강해요.
네.
예를 들면 뭐 내가 아침, 점심, 저녁을 500칼로리로 딱 제한을 했다. 그럼 딱 그것만 먹어야 되는 거예요.
어. 아.
그리고 되게 좀 특이한 게 밥을 막 24번, 뭐 30번씩 자기가 원하는 횟수대로 씹어야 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잘라져 있어야 되고 굉장히 강박적인 식사 그 규칙이 있어요.
아.
예, 그렇게만 해야 되고, 그리고 저체중이신 분들은, 그 거식증이신 분들은 굉장히 요리에 관심이 많아요.
네. 아.
그러니까 먹고 싶은데 먹지 못하니까 막 대리 만족을 느끼시는 것도 있고, 그리고 굉장히 저칼로리의 어떤 이제 요리법을 고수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정말 다들 요리 채널을 보고 있어요.
네.
그런 것도 이제 거식증의 특징일 수가 있고, 그리고 폭식이 발생해서 이미 이제 폭식이 발생하신 분들은 당연히 어떻게 하겠어요? 이제 구토하시거나 이뇨제나 변비약 같은 걸 먹게 되겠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막 방 안에다 막 숨겨놔요.
아.
가족들한테 보여주기 싫어가지고. 왜냐면 들키면 안 되니까.
그쵸.
그런 것들 행동이라든지 뭐 굉장히 다양하죠. 너무 일일이 열거할 수 없을 정도로.
음.
네.
거식증의 그런 발생 원인은 뭔가요? 폭식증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것도
그렇죠. 네, 거식증이나 폭식증이나 뭐 출발은 다 비슷합니다.
네.
거식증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굉장히 말라야만 좀 튀잖아요.
예쁘다고.
그렇죠?
네.
예, 외국 가면은 정말 웬만한 한국 여자 다 날씬하다 그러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정말 뭐 예쁠 정도로 마르려면 정말 말라야 되거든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하다가 거식증으로 빠져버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예를 들면 168에 48, 되게 이상적인 키랑 몸무게라고 하시잖아요.
네. 너무 마르지 않았나요? <laughs> 네.
예, 굉장히 마른 거죠. 그게 아까 거식증 체질량 지수 17.5라 그랬잖아요.
네.
168에 48에 한 17 정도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마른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비현실적인 몸매인 거죠.
아.
근데 뭐 TV에서는 뭐 168에 48.
그런 분들이 많이 나오죠.
그렇죠.
네.
그리고 연예인들 프로필 보면 뭐 165에 45, 168에 47.
맞아요.
저는 50 넘으신 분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당연히 청소년들은 아, 저 정도는 빼야지라는 생각에 굉장히 극단적인 다이어트 하다가 아예 거식으로 빠져버리는 거죠.
어.
예.
그 TV에 나오는 그 프로필이 정상으로 느껴지는 거죠?
그렇죠. 근데 TV에는 좀 이렇게 뿔게 나오잖아요.
아. 네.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실제로 연예인들 보면 굉장히 마르신 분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예. 근데 TV에서는 조금 이렇게 뿔게 나오다 보니까 아, 저렇게 내가 저 정도까지 빼면 내가 저렇게 보이겠지라고 착각하죠.
통통하게 나오니까.
예. 그래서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많이 하게 돼요.
아.
예.
아, 이것도 그러면 스트레스는 똑같네요.
네, 스트레스도 스트레스고 이제 일단은 체중 증가에 대한 강박이 가장 큰 원인이죠.
어.